영일만대교 건설 사업비가 전액 삭감된 것을 두고 국회에서뿐만 아니라 지역 정치권에서도 공방이 뜨겁습니다. 장관은 반드시 추진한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국민의힘은 티케이 홀대론을 들고 나왔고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에서 시작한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 때문이지 무산은 아니라며 반박했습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추경안 심사를 위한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전체회의, 김정재 의원은 영일만대교 사업비 천팔백이십일억 원이 전액 삭감된 것은 이재명 정부가 민생지원금을 주기 위해 가져갔다는 취지로 비판했습니다.
하고 올해 사업이 불용이 되기 때문에 안 정부가 출범한 지 이십 일밖에 안 됐어요. 어떻게 적극 추진해서 적극 철회, 예산 삭감으로 이렇게 뒤바뀔 수가 있는 겁니까? 정말 이거는 경북 포항민에 대한 기만이자 배신행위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영일만대교는 노선이 정해지지 않아 올해 안으로 착공이 어려운 만큼 불용 가능성으로 예산을 삭감했을 뿐 반드시 추진한다고 재확인했습니다.
예, 예산이 이번에 빠졌다고 해서 그, 그 사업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고 좀 더 좋은, 좋은 노선을 찾기 위해서 사업계획 적정성을 재검토 중에 있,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장관의 해명에도 반발은 숙지지 않은 채 오히려 지역 정치권으로 확산했습니다. 국민의힘 포항시 의원들은 예산 복원과 대교 건설 공약 이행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수도권과 특정 지역에는 아낌없이 투자하면서도 비수도권은 끝까지 외면하는 명백한 역차별이자 지역 홀대이다.
더불어민주당 포항 남북구 지역협의회는 가덕도 신공항, 지티엑스, 호남고속도로 광주 구간 확장 사업도 연내 집행이 어려워 감액됐는데도 지역 감정까지 끌어와 정쟁의 도구로 삼았다고 발끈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인 이천십구 년 제오 차 국가종합계획에 포함돼 동해 임곡에서 흥해 죽천까지 노선을 확정했지만 공사비가 사조 원으로 증액되면서 윤석열 정부에서 형산강 대안 노선을 찾는 등 사업 적정성 검토를 하느라 늦어졌다고 반박했습니다.
감액된 영일만대교 예산은 올해 안에 쓸 수 없는 건설공사비와 보상비입니다. 사업 적정성 재검토가 끝나면 설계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설계가 끝나고 나면 바로 이제 예산을 다시 편성해서 투입을 할 수 있는데요.
이강덕 포항시장도 지난 이십사일 시정질문에서 포항의 백년 대계를 위해서는 기존 노선으로 가는 것이 타당하며 국토부의 대안 노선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영일만 대교가 포항 시민의 이름을 빌려 정쟁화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